네, 안녕하세요. 강산입니다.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동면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임야고요. 요 이 차선 도로 우측편에 있는 임야입니다. 아, 면적이 제법 크죠. 칠만 오천팔백칠십일 제곱, 구면적은 이만 이천구백오십일 평. 어, 화순에서 화순읍 내에서 동쪽으로 한 십 분 거리 정도 되는 위치입니다. 예전 화순 탄광 근, 아, 인근이라 보시면 되고요. 어, 광주광역시 교육청 학생교육원 입구에 있는 임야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중간에 골짜기 보이시죠? 여기 가로수 있고요. 그 왼편, 우측 말고 왼편이 아, 물건지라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어, 제일 처음에 찍었던 화면이 가로수를 따라서 이 차선 도로를 따라서 촬영했거든요. 그 위에서 지금 찍은 거고, 어, 이 아랫부분부터 제일 꼭대기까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, 이쪽 방향이 화순 읍내고 한 십 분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면적은 제법 넓고요. 그리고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거리도 뭐 광주에서 접근하시기도 괜찮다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어, 경사면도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. 예, 광주 인근 아, 임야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정리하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동면이고요. 어, 면적은 칠만 오천팔백칠십일 제곱, 구면적은 이만 이천구백오십일 평입니다. 아, 광주에서 소태역에서 보시면은 한 삼십 분 정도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강산이었습니다.